졸업 전야제 처리 넘버 14 사회를 맡은
그래서 1학년 때부터 6학년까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연극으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. 먼저 4학년 때 이윤구 선생님과 함께 만들었던 연극 공연을 보겠습니다. 제목은 타이타닉입니다.
내가 빙산에 부딪혔습니다.
빨리 애들 탈출시켜.
네, 재밌게 보셨나요?
나는 뭐랄까 아직도 많이 좋아할 것 같아. 왜 대체 이 세상 하나면 돼. Baby I'm only yours. I'm only yours. 내 빛나지.
사랑상 이은영, 김재만. 이 부모님은 언제나 딸들을 아낌없이 사랑하고 존중해줘서 이 상을 드립니다. 2019년 1월 7일 딸 드림.
친절 부모님상. 위 부모님은 공부를 친절하게 가르쳐주시고 잘못을 해도 혼내지 않으시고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이 상을 수여합니다. 2019 1월 7일 아들 드림.
친절마음상 사성이를 도와주신 박순실 할머님. 위 부모님은 제가 힘들 때 말로 위로해 주시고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항상 사랑으로 저를 보살펴 주십니다. 가끔씩 제가 말을 안 들을 때 좋게 넘어가 주시는 친절한 저희 할머니께 친절마음상을 드립니다. 2019년 1월 7일 할머니의 든든한 손자 사성이가.
꿈꾸지 않으면 사는 게 아니라고 설레는 마음으로 없는 게 가려내.
형아, 이때까지 초대해주고 많이 놀아줘서 고마워. 언니 오빠 사랑해. 그동안 고마웠어. 언니 오빠 고마웠어. 그동안 사랑해. 형, 누나, 졸업해서 축하하고 그리고 나 때 잘해줘서 고마워. 많이 알아. 졸업 축하해.
천남초 졸업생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교장 안병대입니다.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에서 6년간 스스로 만들고 배우고 그리고 협력해서 아이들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왔던 이 과정이 여러분들이 평생을 사는 삶의 큰 보탬이 되길 바랍니다. 물론 여러분들 스스로 잘할 거라고 생각하고 늘 그렇게 해왔고 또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소중히 여기며 학교에서 즐겁게 행복하게 생활했던 것 기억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저한테 굉장히 소중한 사람들입니다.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주변에 있는 사회 문제나 또 주변에 있는 여러 사람들의 삶에 깊이 관심을 갖고 참여해왔던 것 잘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 가지고 행복한 그리고 활기찬 그리고 스스로 주인이 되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교장선생님이 졸업을 맞이해서 큰 기쁨을 드리는 의미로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들 졸업 축하드립니다.
우리 아이들이 꿈을 활짝 펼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, 우리 아이들 중학교 가서 화이팅! 고등학교 가서도 사회인 돼서도 멋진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졸업하니까 어때요? 졸업하니까 어때? 좋아? 찍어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